노쌤과학 ready go!
자, 저번 시간은 그 연주시차, 각을 재가지고 별까지의 거리를 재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고, 오늘은 별의 밝기에 대해서 한번 보자. 별의 밝기. 너네 우주에서 보면은 밝은 별이 있고 조금 어두운 별이 있고 그래요. 밝기가 다 달라. 응. 태양은 우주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밝은 별일까 좀 어두운 별일까?
어두운 거?
밝은 별은 아니야. 어. 태양은 전체, 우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밝은 별은 아니에요. 한 중간 정도 되는데. 어. 그래서 태양보다 밝은 별들이 우주에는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보통 별의 크기가 크면은 거기서 나오는 에너지 양이 많아서 좀 밝거든. 음. 그 말은 태양이 우주에서 봤을 때는 별의 크기가 그렇게 큰 게 아니야. 어. 자, 여기서 이제 중삼 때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주의 별들은 밝기가 다 다르긴 하지만 어떤 한 가지 별이 있어. 한 개 별이 이렇게 있을 때 별빛이 이제 우주로 퍼져가요. 음, 별빛이 이렇게 우주로 퍼져가는데, 우주로 별빛이 퍼져가면 퍼져갈수록 이 별빛이 도달하는 면적이 어떻게 되지? 넓어져요. 그러니까 봐봐. 별빛이 모든 방향으로 퍼져나가지? 만약에 이쪽 방향만 우리가 봤다고 해보자. 그럼 별에서 나오는 별빛의 양이 예를 들어서 백이라고 그러자. 그럼 맨 처음에 요 별 한 점에서 백의 별빛이 나왔는데, 얘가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요 백의 별빛이 요 도달하는 면적이 어떻게 돼?
넓어져요.
자꾸 자꾸 넓어지지?
네.
네. 그러면 요 똑같은 면적당 도달하는 별빛의 양은 자꾸 자꾸 적어지죠.
적어져요. 네.
그 백의 별빛 에너지가 퍼져버리니까, 그치? 응. 요게 핵심이야. 그래서 여기서 식이 한 가지가 나와. 요 식만 외우면 되는데, 외운다기보다 이해하면 좋은데, 어, 별의 밝기는 자, 별에서 에너지, 빛이 나왔을 때 이제 밝게 보이는데, 별의 밝기는 어, 별까지의 거리, 거리에 반비례해요. 반비례. 반비례는 항상 분모에다가 써주는 거지. 그러니까 뭐야? 어, 별까지의 거리가 멀면 멀수록 별의 밝기는 어, 어두워져요.
작아요.
적어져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구가 여기 있어. 지구가. 그럼 별에서 가깝죠.
네.
그럼 이 별이 밝게 보여.
음.
근데 지구가 이렇게 만약에 멀리 있어. 멀리 있으면 별에서 멀죠.
네.
그럼 이 별의 밝기는 어, 어둡게 보이겠죠.
작아, 어두, 어둡게 보여요.
왜? 별빛은 이렇게 퍼져버리니까 요 지구까지 도달하는 별빛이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그러니까 이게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지구에 도달하는 별빛의 양은 적어지는 거예요.
적어요.
그러니까 같은 면적에 도달하는 별빛의 양이. 지금 뭔 소리인지 알겠니? 응. 근데 제곱에 반비례하는데, 제곱, 이거 제곱 까먹으면 안 돼요. 왜 제곱에 반비례하냐면은 요 그림을 보면 조금 이해가 되는데, 이것도 뭐 또 광고 또. 음. 자, 여기서 지금 별빛이 나오고 있어. 어, 별이야. 근데 별빛이 이렇게 입체적으로 우주의 공간으로 퍼져나갈 때 여기 거리가 일 정도 되는 곳에 요 면적에 별빛이 들어가요. 근데 거리가 두 배 멀어지면, 거리가 이 정도가 되면은 별빛이 도달하는 면적이 두 배가 되는 게 아니고 네 배가 돼버려. 요 그림과 같이. 그러니까 퍼지니까, 입체적으로 퍼지니까 구같이. 그러니까 별이 어떻게 생겼어? 별이 이렇게 구죠.
네.
동그란 공같이. 구니까 별빛이 이렇게 모든 방향으로 퍼져나가는데, 별빛에서 여기 조금 조금 갔을 때는 요 면적에 만약에 요 별빛이 도달한다고 했을 때 별에서 멀리 가면은 요 면적에 두 배만큼 별빛이 가는 게 아니고 두 배하고 이렇게 네 배 넓은 면적으로 이 별빛이 가버려요. 그래서 조금 이해하기가 힘들어. 그래서 거리가 만약에 일 거리에 있을 때, 그러니까 한 배 거리에 있을 때 이 별빛이 도달하는 면적이 요만큼이라 그러면 거리가 두 배 멀어지면 이 거리에 있을 때는 이 별빛이 도달하는 면적이 두 배가 되는 게 아니고 네 배가 돼버려. 그럼 거리가 세 배 멀어지면 아홉 배가 돼버려, 돼버려요.
어,
별빛이 도달하는 면적이.
그럼 이제 별빛의 양은 어떻게 되냐면, 요 네모난 면적에 만약에 도달하는 별빛이 백이라고 했을 때 거리가 두 배 멀어지면은 별빛 도달하는 면적이 네 배가 되니까 똑같은 똑같은 요, 아니, 크기가 다르냐? 여기랑 똑같은 면적에 도달하는 별빛의 양은 이십오밖에 도달을 못해.
이십오.
왜? 백의 별빛이 네 군데로 퍼져버리잖아. 그럼 이제 또 세 배 멀어지면은 요 똑같은 면적에 도달하는 별빛은 더 작아지겠죠.
네.
예. 그래서 일 거리에 있을 때 별빛의 양을 일이라고 잡으면 이 거리에 있을 때 두 배 멀어지면은 사분의 일로 줄어드는 거야. 그럼 세 배 멀어지면 몇 분의 몇?
구분의 일.
구분의 일로 어, 같은 면적당 도달하는 별빛의 양은 줄어들어요.
줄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것저것 생각하기 싫다 그러면 그냥 이거 외우세요. 어, 외우면 되는데, 그럼 요 식에 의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별까지의 거리가 현재보다 두 배 멀어지면, 별까지의 거리가 두 배 멀어졌어? 멀어지면은 같은 면적당 도달하는 별빛의 양은 이의 제곱분의 일이니까 몇 분의 몇?
사.
사분의 일 배가 된다는 거야. 그럼 별까지의 거리가 지금보다 세 배 멀어지면 삼의 제곱분의 일이니까 별빛의 양은 구분의 일로 줄어든다는 거죠.
구분의
그래서 이 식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고, 그럼 이제 문제 같은 데는 어떻게 나오냐면은, 자, 여기 지구가 있어. 자, 지구에서 어떤 별을 관찰을 했어. 음. 그러면 지구로 요 별빛이 이렇게 도달할 거야. 근데 현재 요 별이 일 거리에 있는데, 이 별이 만약에 지구로부터 멀어져 가지고 지구로부터 거리가 삼이 됐어. 그러면 현재보다 세 배 멀어진 거죠.
네.
어. 그럼 세 배 멀어지면은 지구에서 관측했을 때 이 별빛의 양은 몇 분의 몇으로 줄어든다?
구분의 일.
구분의 일 배로 줄어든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주의 별은 움직이지 않아요. 근데 만약에 이 별이 지구로부터 이렇게 세 배 멀어지면은 똑같은 별에서 도달하는 별빛의 양은 어, 줄어드는데 구분의 일 배로.
줄어요.
거리가 세 배 멀어졌으니까 삼의 제곱분의 일이니까 구분의 일 배로 줄어든다. 그런 얘기죠. 자, 그래서 이제 책을 한번 보자. 에...
아니, 책에 뭐 다른 거 볼 거 없다. 지금 설명한 거 그런 것만 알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가면은 별의 밝기에 따라서 등급을 매기는 방법이 있어요. 등급을 매기는 방법이 있는데, 니네 이제 몇 개월 있다 고등학생 될 텐데, 예, 끔찍하죠? 고등학생 되면은 배울 것도 많고 시험 문제도 어렵고. 고등학교 가면 이제 대학교 가기 위해서 내신 성적 등급을 매긴단 말이야. 일 등급부터 구 등급까지 있죠. 예, 내신 등급이. 그 일 등급이 좋은 거니 구 등급이 좋은 거니?
일 등, 일 등,
일 등급이 좋은 거죠? 일 등급의 성적이 가장 높은 거죠? 음. 그럼 별에서는 일 등급 별하고 만약에 구 등급 별이 있다 그러면 어떤 게 밝은 별이냐면은 일 등급이 밝은 거예요.
일 등,
그러니까 숫자가 작을수록, 그러니까 등급이 낮을수록 밝은 별이야. 그러면 우주에 어떤 별이 있는데 어떤 별의 밝기 등급을 측정을 했더니 A별은 예를 들어서 이 등급이 나왔고 B별은 칠 등급이 나왔어. 그럼 어떤 별이 밝은 거야?
일 등,
A가 밝은 거죠? 이 등급. 음, 그래서 이렇게 써줄게요. 서윤이 오늘 나오기 싫은데 엄마하고 싸우고 나온 건 아니야? 아니야? 나간다 그랬어? 응. 예은이하고 현아도 싸운 거 아니죠, 엄마랑?
아니요, 그런 적 없어요.
어, 없어? 어. 시험 어제 끝났는데 왜 나가라 그래 그러면서 막 싸운, 싸운 거 아니죠? 예.
정말 준비하긴 해야 되니까.
예.
보강이 더 싫은.
어?
따로 나와서 네.
아, 거기 따로 나오는 게 더 싫지, 그지? 예. 그래요, 잘 나왔어요. 그래도 한두 명은 빠질 줄 알았더니 그래도 다 나왔네. 예, 잘했어요. 예. 자, 별의 등급. 자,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등급이 작을수록, 작을수록 밝은 별이에요. 그래서 일 등급 별이 있고 이 등급, 뭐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육 등급 있으면 이 중에서는 누가 가장 밝은 별?
일 등, 일 등.
네, 얘가 가장 밝은 별이야.
그리고 얘가 가장 어두운 별. 그러니까 이쪽으로 갈수록 밝은 별, 이쪽으로 갈수록 어두운 별. 이렇게 해서 등급을 매겨놓은 건데, 이 별의 등급은 영 등급도 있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등급도 있어요. 그럼 만약에 영 등급 별이 있다 그러면 이 중에서는 누가 가장 밝은 별?
영
어, 영 등급이야. 그럼 만약에 마이너스 등급이 있다 그러면 어, 얘가 밝은 별이야.
마이너스
그러니까 숫자가 무조건 작을수록 밝은 별이야. 그리고 별의 등급은 만약에 일 등급 별하고 이 등급 별 사이에 만약에 밝기를 가진 별이 있어요. 그럼 일 점 오 등급 이렇게 소수점으로도 나타내요. 어, 일 점 오 등급 이렇게 나타내고, 자, 그러면 밝기가 이렇게 한 등급 차이가 나면은 어, 등급이 하나가 차이가 나. 그럼 별의 밝기가 얼마가 차이 나냐면은 이 점 오 배가 차이가 나요. 이거는 외우셔야 되고, 그러면 일 등급 별이 이 등급 별보다 몇 배 밝다?
이 점 오.
어, 이 점 오 배 밝다라는 거야. 그럼 만약에 별의 등급이 두 등급이 차이가 나면 별의 밝기가 몇 배 차이 나냐면 다섯 배가 아니에요. 다섯 배가 아니고 이 점 오의 제곱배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한 등급 차이 나면은 별의 밝기가 이 점 오의 일 승배 차이 나는 거고, 두 등급 차이가 있으면 이 점 오의 제곱배. 그럼 세 등급 차이는 어떻게 될까? 이 점 오의 세제곱배. 이렇게 되는 거야, 별의 밝기가. 그래서 요거 꼭 주의하세요. 두 등급 차이 난다고 다섯 배가 아니야. 이 점 오의 제곱하면 얼마가 나올까? 계산해보면 정확하게는 안 떨어지지만 약 이 점 이오 배가 나와요. 네. 그래서 두 등급 차이가 나면 별의 밝기가 육 점 이오 배 정도 차이 난다. 근데 좀 특이한 게 있어요. 이게 다섯 등급 차이가 생기면, 얘가 지금 다섯 등급이야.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등급이지. 다섯 등급 차이가 생기면 별의 밝기가 이 점 오의 다섯 제곱배가 차이가 나요. 근데 이 점 오를 다섯 번 곱하면 딱 떨어지진 않지만 약 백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시험에 잘 나오거든. 다섯 등급 차이가 나면은 이 점 오의 다섯 제곱배, 약 몇 배? 백 배. 그럼 이제 문제를 한번 해볼게.
어, 사 등급 별보다 백 배 밝은 별은 몇 등급일까? 사 등급보다 백 배 밝대. 그게 일단 밝다 그러니까 뭐야? 숫자가 등급이 커져야 돼, 작아져야 돼?
떨어져요.
작아져야 돼. 근데 백 배니까 몇 등급 차이?
다섯
다섯 등급 차이. 그럼 사 등급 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그럼 바로 나오죠 뭐.
응.
혹시나 헷갈릴 수 있으니까 순서대로 써보면 되지. 사, 삼, 이, 일, 영도 있다 그랬어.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가면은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등급 차이가 나죠. 그래서 사 등급 별보다 백 배 밝은 별은 마이너스 일 등급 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조금 어렵게 해볼까? 어, 이 점 삼 등급보다 예, 마이너스로 하자 우리. 마이너스 이 점 삼 등급보다 백 배 어두운 별을 고르재. 마이너스 이 점 삼보다 백 배 어두운 별. 몇 등급일까?
삼 점 칠.
어?
삼 점 칠?
얼마? 일단 어둡다 보니까 숫자가 커져야 돼, 작아져야 돼?
맞아요.
커져야 되죠. 응.
이 점 칠.
응.
응.
그럼 더하면 되지 뭐. 다섯 등급 차이니까 다섯 등급 커지면 될 거 아니야, 그지? 어두우니까, 그지? 혹시나 헷갈리면 여기 한번 생각해보자. 마이너스 이 점 삼, 하나 차이 나면 마이너스 일 점 삼, 또 하나 차이 나면 마이너스 영 점 삼. 근데 여기서 이제 영을 넘어가기 때문에 영 점 삼하고 영 점 칠을 더해야지 한 등급 차이가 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일 점 칠, 그 다음 뭐야? 이 점 칠. 그러면 이게 한 등급, 두 등급, 세 등급, 네 등급, 다섯 등급이니까 마이너스 이 점 삼 등급보다 백 배 어두운 별은 이 점 칠 등급 별이 되는 거야. 됐니?
네.
네. 이런 의미예요. 그럼 하나 더 해볼까? 에, 뭘로 해볼까? 에, 삼 등급 별보다 삼 등급? 육 등급 할까? 자, 육 등급 별보다 만 배, 만 배 밝은 별을 골라보자. 백 배가 아니고 만 배야. 응.
그럼 이제 당황하는데, 어, 만 배는 안 배웠잖아, 그지? 응. 너네 만이라는 거는 백 곱하기 뭐야?
네.
백이죠?
네.
응. 그러면 백 배 차이 날 때는 몇 등급 차이가 나야 돼?
오,
오 등급 차이가 나야 되죠? 그 다음에 백 곱하기 백이니까 얘도 오 등급 차이가 나야 되지? 그래서 육 등급 별보다 만 배 밝다 그러면 오 등급 작아져야 되고 또 오 등급 작아져야 되지? 합해서 십 등급이 작아지면 돼, 십 등급. 그 육 등급 별보다 십 등급 작아지면
음,
육보다 십 등급이 작아졌대.
마이너스 사.
그게 마이너스 사 등급이 되겠죠.
다 밝은 별이네.
어, 밝은 별이잖아. 밝은 별이니까 숫자가 작아져야지. 그래서 만 배 밝다 그러면 밝아졌으니까 작아져야 되고, 만 배는 백 곱하기 백이니까 다섯 등급, 다섯 등급 작아지면 되니까 열 등급 작아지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음. 그럼 하나 더 해볼까? 만약에 우주 어떤 곳에 이렇게 별들이 몰려있더래, 이렇게. 별들이 몰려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얼마 할까? 팔 등급 별이 백 개가 한 곳에 이렇게 몰려있더래. 팔 등급 별 백 개가. 그러면 먼 우리 지구에서 얘를 관측을 하면은 여기 있는 별들은 몇 등급 같이 보이냐면은 지금 별 하나는 팔 등급이야. 근데 백, 백 개가 요 한 점에 몰려있어. 그러면 지구가 멀기 때문에 지구에서 보면은 이 백 개의 별이 한 점으로 보이게 돼요. 그럼 너는 생각했을 때 후레쉬를, 아니, 후레쉬라는 게 일본 말이죠. 그 손전등. 손전등을 하나 비춘 거보다 백 개를 비추면 백 배 밝아 보이겠지. 그래서 팔 등급 별이 백 개가 있으면은 백 배 많은 빛이 오게 돼요. 그럼 지구에서 볼 때는 팔 등급으로 보이는 게 아니고 팔 등급보다 백 배 밝게 보이니까 몇 등급이 될까?
아, 음,
백 배 밝으니까 다섯 등급 차이 나잖아. 그럼 몇 등급?
삼
삼 등급 같이 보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딴 식으로. 응. 선생님 지금 나온 거 같지? 이거 다 이해했니?
음.
선생님 됐어? 응. 선생님 졸리지? 어제 몇 시에 잤어? 어. 자, 그래서 이렇게 나타낸다는 거.
시험 어제 끝났으니까 좀 몰라서 안 물어볼까.
어제 또 밤새서 놀았니?
밤새진 않았어요. 새벽에 약간 조금.
그래? 잠깐만, 선생님 옆교실에.
물 좀 마시.
음.
자, 보자. 책을 이제 한번 보자. 별의 밝기와 등급. 그래서 요 과학자 이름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어. 고대 뭐 그리스 과학자 히파르코스라는 과학자가 있었대요. 어, 이 사람이 뭐 맨눈으로, 그러니까 눈으로 밤하늘의 별들을 관측을 했대. 그래서 너네 바깥에 가서 밤에 별을 보면은 어떤 거는 좀 되게 밝게 보이고 어떤 거는 좀 어둡게 보이고 막 그렇잖아. 그래서 이 과학자가 맨눈으로 밤하늘의 별의 밝기를 따져, 따져가지고 등급을 최초로 매겼대요. 근데 뭐 중요하진 않아. 그냥 이렇다는 거 정도만 알아두고, 중요한 건 뭐다? 이제 밑에 나오는 거. 아이고, 밑에까지 안 되네. 별이 밝을수록 등, 등급은 어떻게 된다?
작아진
어, 작아진다. 그래서 영 등급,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요 셋 중에서는 마이너스 이 등급이 가장 밝은 별이야. 그 다음에 거꾸로 별이 어둡다 그러면 등급이 크다. 그럼 칠, 팔, 구 중에 누가 가장 어두운 거야?
구,
구가 어두운 거죠, 그죠? 음. 그 다음에 만약에 등급 사이에 별의 밝기를 가지면 소수점을 이용해서 이 점 일 등급. 이 점 일 등급이라는 거는 이 등급 별하고 삼 등급 별 사이에 있잖아요. 여기 이 점 일이, 그치? 그럼 이 등급 별보다 밝은 거야, 어두운 거야?
어두운
어두운 거죠? 삼 등급보다는 밝은 거죠?
밝은
어, 이렇게 해서 소수로 나타내기도 한다. 그래서 밑에 이제 그림을 보시면 잘 안 보일 테니까 여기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육 등급이 있대요. 그럼 지금 표시가 되어 있듯이 한 등급 차이가 나면은 별의 밝기가 몇 배?
육 점
어, 이 점 오 배 차이가 생겨요. 근데 주의할 거는 두 등급 차이가 나면은 하나, 두 개가 차이 나면 이 점 오의 제곱배야. 그러니까 육 점 이오 배가 차이가 나고, 특이한 거는 여기 메뉴에 써 있듯이 다섯 등급이 차이가 나면은 이 점 오의 다섯 제곱배 하면 약 몇 배? 어, 백 배 차이가 생긴다. 그럼 여기서는 지금 육부터 썼으니까 요 일 등급 별이 가장 밝은 별이죠?
네.
어. 그럼 일 등급 별은, 봐봐, 일 등급 별은 육 등급 별보다 몇 배 밝다?
네.
백 배 밝다. 다섯 등급 차이가 나니까. 그러니까 요 육 등급 별을 백 개를 갖다 놓으면 일 등급만큼의 밝기가 나온다는 거야. 무슨 말 이해됐니?
네.
육 등급보다 백 배 밝으니까 육 등급 요 전구를, 별을 백 개를 갖다 놓으면 일 등급 같이 밝기가 된다는 거야. 어렵지 않죠? 응.
그래서 뭐 밑에는 뭐 그 얘기고요. 자, 오른쪽에 문제가 있네요. 자, 문제 먼저 한번 풀어봅시다. 그리고 답 맞춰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